최근에 이 명태균 게이트가 다시 불거지고 난 뒤에 가장 위기의 남자는 바로 이분이에요. 오세훈 서울시장.
네, 오세훈 서울시장 지금 측근인 김한정 후원회장이 이제 압수수색을 검찰에 압수수색을 받으면서 오세훈 시장의 낯빛이 지금 흑빛으로 변하고 있는 것 아니냐.
네. 네.
지금 사진들이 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네.
이거 제가 일부러 이런 걸 찾아온 게 아닙니다.
네. 네.
<laughs> 언론 보도가 좀 이런데 오늘 그 오세훈 시장이 그러나 YTN 라디오에 나와서 뭔가 좀 기존과는 좀 결이 다른 해명을 또 내놨어요.
네.
근데 이것조차도 사실 의심스럽습니다. 일단 내용을 전해드리면 완전히 그 뭐 사기꾼 같아서 보자마자 멀리했다, 뭐 이런 식으로 사실은 해명을 했는데 지금은 또 결이 또 달라집니다.
네.
뭐냐? 사실 내가 만난 건 맞다. 그리고 여러 차례 만난 것도 맞다.
네.
예. 이제 막 숫자까지 막 3회 만났다, 7회 만났다 이렇게까지 나오니까 이제는 이 오세훈 시장이 말이 좀 달라져요.
음.
그래, 여러 차례 만난 건 맞는데 이유가 뭐냐면 1월 말부터 2월 중순까지 명태균이 계속 캠프 근처를 맴돌면서 자기 여론조사를 사라고 그랬고, 하도 포기를 안 해서 2월 중순까지는 계속해서 끊어내는 과정이었다. 네, 그래서 계속 그렇게 끊어냈던 게 2월 중순 정도로 되는 것으로 정리가 됐다라고.
음.
그러니까 이제 계속 중국집에서도 만나고 어디서 딴 데서도 만나고 이렇게 구체적인 장소를 막 특정해서 명태균 씨 쪽이 공격을 하니까 이제는 오세훈 시장이 과거와 달리 말이 달라지면서 뭔가 여러 차례 만난 거 정도는 이제는 인정을 하는데 그러나 끊어내는 과정이었다.
네. 네.
아니 근데 이런 여론조사 업자가 뭐가 그렇게 무섭다고 굳이 이렇게 끊어내기가 이렇게 힘들었을까?
음.
그것조차 이상하지 않습니까?
네.
해명이. 네. 그러나 우리 김한나 위원장님이 이제 그 명태균을 만났던 또 새로운 이야기를 또 듣고 오신 게 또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때까지가 아니라 3월 4일 경선 때까지 강철원 그리고 오세훈과의 그 접촉이 계속 있었다라고 했고요. 그러면서 이 얘기를 처음 끊어내게끔 도와준 사람을 그 당시에 오세훈 시장의 오른팔이었던 그 강철원 지금 전 서울 부시장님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건 언론에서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강철원 그 서울 부시장님께 한마디 전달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강철원 애쓴다. 너와 내가 주고받은 카톡 황금폰 포렌식 하면서 다 나와버렸다.
음.
나경원이 왜 최종 경선에서 떨어졌는지 잔칫날 너도 사기죄와 허위사실 유포 사기죄와 명예훼손으로 고소할 테니 기다려라. 이렇게 문구를 짜서 전달을 하고요.
아.
이 배경을 제가 조금 설명을 한번 해드리면요.
음.
이 명태균 씨는 당시에 이제 여론조사에 대한 설문지를 이렇게 작성하라고 했다는 거예요.
음.
1차로 이제 응답지를 하면요.
음.
국민의힘이신가요? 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네 라고 하는 사람들은 응답을 더 이렇게 적극적으로 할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렇죠.
그럼 그 적극적으로 할 때 오세훈 시장과 나경원, 그러니까 오세훈 시장과 나경원 그 당시 의원님의 후보였어요.
음.
그러면 누가 더 우리가 이렇게 상대적으로 우쪽에 있나요? 누가 우쪽에 있죠?
그 당시에는 나경원이 좀 더 훨씬.
맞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국민의힘 지지한 나경원 먼저 딱 클릭을 하고 전화기를 끊는다는 거예요.
음.
그럼 무응답층 아니면은 두 번째로 좀 늘어난 사람들은 중도층이거나 국민의힘 지지자들 중에서도 좀 왼쪽에 있는 사람인 거죠.
음.
네.
음.
그런 사람들은 오세훈 시장을 더 지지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무응답층을 대상으로 몇 번을 돌릴 것이냐.
음.
그래서 여론조사 표본을 만들 것이냐. 그거를 반영해서 경선에 어떻게 반영할 것이냐를 진리에 넣고 그거를 경선의 룰로 정하면 오세훈 시장이 유리할 수 있다라는 조언을 했다는 거예요.
아하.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강철원 부시장이 설문지 내용을 뭐 카톡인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메신저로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것이 남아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당신이 그 코치해 준 바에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설문 문항을 작성을 해봤는데 요렇게 우리가 진행을 하면 괜찮겠어?
네, 맞습니다. 네. 네.
라고 하면서 강철원 씨가 그 당시에 이제 오세훈 선거 캠프에 있었던 강철원 씨가 이제 명태균 씨한테 보냈다는 거죠, 문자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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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강철원 씨가 그 당시에 이제 재질문을 계속 하자라는데 이제 주장을 하게 된 거죠. 이걸 근거로. 이런 조언을 듣고.
네. 네.
네.
그렇다면 지금 이제 오세훈 시장의 이제 해명은 사실이 아닌 거죠. 네, 강철원을 통해서 강철원은 명태균을 보자마자 사기꾼이라고 판단을
그렇게 이제
네.
해서 저 사람 절대 만나면 안 된다 그래서 강철원이 끊어냈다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런데
그런데 완전 반증할 수 있는
네.
네.
이야기와 실제로 물증이 있다라고 했고요.
네.
이 얘기를 할 때에는 솔직히 남상근 변호사도 나도 봤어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자, 우리 강진구 기자님 PPT 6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자, 이게 이제 오늘자 한국일보, 어제자 한국일보의 이제 보도인데, 이 한국일보의 수명은 하루도 안 돼서 끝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보면 이제 오세훈 쪽의 설명을 듣고 한국일보 기자가 이렇게 기사를 쓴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이제 강철원, 그 당시 이제 2022년인가요?
네.
그 보궐선거가 그때 당시에 캠프 상황실장인가 뭐 전략실장인가 그런 걸 했었어요.
네.
강철원이.
그때 그 강철원과 함께 이제 명태균, 오세훈이 만났어요. 만났다고 취재 결과가 이렇게 써 있어요.
네.
그런데 뭐랄까 이제 나머지는 이제 계속 그 명태균한테 나머지는 이제 다 강철원과 소통을 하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더 이상 오세훈을 안 만난 것처럼 주장을 하고 강철원은 이제 명태균이 좀 이상한 사람이다라는 식으로 판단을 해서 이제 더 이상 안 만났다, 오세훈이. 이렇게 이제 오세훈의 신뢰를 명태균은 얻지 못했다. 그리고 그 신뢰를 얻게 못한 거는 강철원이 명태균을 신뢰하지 않았다. 이런 게 이제 기사의 중심이거든요.
네.
그리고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은 그 강철원 씨는 거꾸로 그 명태균 씨가 그 여론조사를 위한 샘플 가져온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문제를 지적을 했고,
그런데
네.
그래서 그걸 가지고 결국 그 명태균 씨하고 언쟁이 붙어서 관계가 단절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랬는데 이제 우리 김한나 위원장님의 설명을 보면 명태균 씨의 그 주장을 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네.
자,
네.
네.
7번 PPT 띄워주시겠습니까, 강진구 기자님? 여기 보시면 이거 명태균 씨가 페이스북을 직접 쓰시는 것 같지는 않고 아마 메시지를 외부에 좀 보내가지고 지금 현재 명태균 씨의 페이스북입니다.
네.
이게 이 오늘자 1일 2월 26일에 쓴 글이 바로 이게 네, 우리 아까 김한나 위원장님이 명태균으로부터 듣고 온 아주 정확한 워딩 이거였네요.
네. 네. 네, 맞네요.
네.
이거를 아마 그 남상근 변호사님께서 같이 접견을 하면서 들으셨기 때문에 이제 명태균 씨의 말로 이렇게 전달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강철원 씨가 선거 캠프에 있으면서 그 자문을 명태균 씨한테 이렇게 그 설문 문항을 구성하면 되겠습니까?
네.
라고 자문을 구했던 그 문자가 이번 검찰의 포렌식을 통해서 확보가 된 모양이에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결국 그런 게 있으니까 그 유력 그 여권의 대선 후보인 오세훈 시장 후원회장 그 압수수색을 들어가겠죠.
네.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쵸. 압수수색 영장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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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오세훈 시장과 관련돼서는 이미 증거도 상당히 확보했고 검찰이, 그리고 내용도 진술을 거의 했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때도 말씀드렸던 것 같이 이제 명태균 씨와 오세훈 시장과 관련돼서는 언제 시기의 문제이고 검찰의 수사와 기소 의지에 달려 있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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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 명태균 씨가 처음에 저희가 명태균 씨가 이름이 나올 때까지만 해도 저건 자기 자신을 너무 좀 이렇게 과장, 허장성세한 거 아닌가라고 의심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명태균이 예고하는 거는 반드시 실현이 돼요, 지금.
<laughs> 그렇지만 다 믿지 마시죠, 기자님.
네, 물론 그렇긴
그렇죠. 네.
네.
하죠.
네.
자, 이 방송을 모니터링하고 있는 기자 여러분, 네, 저희가 특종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네.
네.
그 카톡, 그 페이스북 좀 다시 띄워주시겠습니까, 강진구 기자님?
네.
자, 명태균 씨의 페이스북에 나와 있는 너와 내가 주고받은 강철원과의 카톡 내용 이제 저희가 공개해드렸습니다.
카톡.
카톡 내용은 그냥 단순한 안부 인사가 아니라 정확하게 설문조사를 어떻게 하면 오세훈이 경선에서 이길 수 있는지를 컨설팅하는 질문이 담겨있는 사실상 컨설팅 자문 카톡입니다.
컨설팅을 부탁하는. 예, 예, 빨간 펜 선생님한테 보내는.
그런 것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그 시기는 그 3월까지 계속 경선 전까지 다 이렇게 오고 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이게 그러니까 그냥 주장이 아니고 검찰이 포렌식까지 마친 명태균 씨의 휴대폰에서 다 나와버렸고 이거를 남상권 변호사도 다 봤다 라고 우리 김한나 위원장님이 같이 면회 과정에서 확인하고 오셨다라는 것들을 오늘 뉴탐사를 통해서 단독으로 네, 공개해 드립니다.
네. 네. 네.
네.
최근에 이제 이 명태균 씨의 이제 언론 플레이를 보면은 자신이 알고 있는 것과 그 다른 <laughs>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그냥 안 만납니다.
견디질 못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죠?
네.
<laughs> 이 사람, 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윤상현 의원을 만났을 때도 그때 이제 그 윤석열의 그 공천 개입 육성이 공개된 직후에 그때 이제
네. 네.
네.
윤석열이 내가 윤상현이한테 또 전화할게 이렇게 이제 얘기했잖아요.
그쵸. 네, 네.
그래서 제가 윤상현을 그때 이제 지난 그 목요일 날, 그 수요일 날이구나. 그 출판 기념회 때 만났어요.
네.
신평 변호사 출판 기념회 때 축사를 하러 왔다가 가는 윤상현 의원 상대로 명태균 씨하고 연락을 한 사실이 있습니까? 라고 내가 물어봤거든요.
네.
난 당연히 부인할 줄 알았거든요.
네.
그런데 연락한 적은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냐면 실제로 그 윤상현이랑 얘기를 했다라는 것이 이제 나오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거 자체를 부인할 정도로 네, 그렇게 막무가내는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 윤상현은 그런데 내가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전화를 받았다는 사실은 부인을 해요.
아, 네.
그건 부인을 하면서 명태균하고 연락을 주고받은 사실은 인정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명태균의 타깃이 되고 싶지 않은 거예요. 나는 너하고 주고받았던 너하고의 연락 이런 거, 너하고의 관계 자체를 부인하지는 않았어.
네. 네. 다들 되게 굉장히 조용해지잖아요.
네.
명태균 씨가 뭔가 한마디 하면 그거에 대해서 막 반박하지 않고 다 조용해요.
네. 네.
왜냐면은 명태균 씨도 그 얘기도 하더라고요. 자기한테 이렇게 뭐 얘기하지 않았던 뭐 김종인 의원님이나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오히려 고마움을 느끼고 그거에 대한 신의를 지키고 공격하지 않잖아요.
네. 네.
자기를 공격하지 않은 사람에 대해서.
네.
네.
네. 어쨌든 지금까지는 이 명태균의 주장만 있는 거지, 명태균 씨의.
네, 맞습니다.
명태균 씨가 자기 주장을 뒷받침하는 뭐 물증이 나온 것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누구 말이 맞는지는 더 <laughs> 지켜보긴 해야
네.
아니, 맞는
<laughs>
되겠습니다만은.
말씀입니다만 남상권 변호사는 지금 포렌식 자료를 다 가지고 있어요.
아.
이분은 다 봤어요. 본인이 따로 사설업체에 맡겨가지고 포렌식을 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 그런가요?
예, 예. 그래서 며칠에 걸쳐서 다 봤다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 이미 사무실에 딱 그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흠.
그래서 본인도 아, 그거 읽은 기억이 났다라고 옆에서 얘기를 하셨다면 그거는 있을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네.
확실히 포렌식 자료.
그렇군요.
자, 명태균 씨가 오세훈 홍준표의 껍질을 다 벗겨버리겠다 <laughs> 라고 얘기를 했는데 오늘 저희 뉴탐사에서 김한나 위원장님의 설명으로 껍질이 하나 더 벗겨졌군요.